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함교에는 다기능 전자식 조종 패널이 설치되어 있어 기존 아날로그 방식보다 훨씬 직관적이고 빠른 작전 수행이 가능합니다. 또한 내부의 각 구역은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되어 있어 승조원들이 좁은 공간에서도 최대한 편안하게 생활하고 작전을 수행할 수 있도록 배려했습니다. 생활구역에서는 최신 공기정화 시스템과 소음 저감 장치가 도입되어 잠수함 특유의 답답함과 불편함을 최소화했습니다. 개인 침실 공간도 기존 모델보다 조금 더 넓어졌고 식당 및 휴게 공간 역시 업그레이드되어 장기간 작전 중에도 승조원들의 피로를 효과적으로 줄일 수 있습니다. 또한 정보 공유를 위한 디지털 네트워크 시스템이 강화되어 함내 어디서든 실시간으로 데이터를 확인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성능 면에서 2026년 형 도산안창호함은 눈에 띄는 업그레이드를 이루었습니다. 우선 AIP, 공기분류 추진 시스템을 기반으로 한 새로운 추진 장치가 탑재되어 기존 모델보다 훨씬 더 오랜 시간 잠항이 가능합니다. 이 덕분에 장기간 작전 수행 능력이 크게 향상되었고 전술적 은밀성 또한 강화되었습니다. 잠수함의 최대 잠항 속도는 약 20노트 이상으로 조용하면서도 강력한 성능을 자랑합니다. 또한 무장 시스템도 한층 더 현대화되었습니다. 도산안창호함은 국산 잠대지 순항미사일과 어뢰를 비롯해 다양한 무장을 탑재하고 있으며 최대 10기의 미사일 발사관을 통해 다양한 작전 상황에 유연하게 대응할 수 있습니다. 레이더와 소나 시스템도 최신형으로 교체되어 해저 및 해상 상황을 더욱 정밀하게 탐지할 수 있으며 전자전 대응 능력 또한 강화되었습니다. 이번 모델에서 특히 주목할 점은 스텔스 성능입니다. 선체 설계와 외부 코팅 소재가 개선되어 적의 레이더에 탐지될 확률을 최소화했습니다. 덕분에 전술적 은폐력이 강화되어 적 해역에서도 안전하게 작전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가격 부분을 살펴보면 2026년형 도산안창호함의 예상 단가는 약 1조 3천억 원에서 1조 5천억 원 사이로 추정됩니다. 이는 함정의 규모와 탑재된 첨단 시스템을 고려했을 때 합리적인 수준으로 평가됩니다. 특히 대부분의 핵심 부품과 기술이 국내에서 자체 개발된 덕분에 유지 보수 비용을 크게 줄일 수 있다는 점이 큰 장점으로 꼽힙니다. 결론적으로 2026년형 ROKS 도산안창호함 SS-083은 대한민국 해군의 미래를 책임질 핵심 전략 자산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내부 디자인부터 성능, 그리고 무장 시스템까지 모든 면에서 한층 진보된 모습을 보여주며 전 세계적으로도 경쟁력을 갖춘 최첨단 잠수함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도산안창호함의 세부적인 특징과 성능을 살펴봤는데요. 앞으로도 대한민국 해군의 첨단 전력과 관련된 소식들을 계속 전해드릴 예정이니 채널을 구독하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좋아요와 댓글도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